하루를 여는 기도. 내가 가야 할 길을 먼저 점검하게 하소서. 이른 아침 하나님께 기도하신 예수님, 예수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나도 이 아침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 나를 흔드는 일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은 심하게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오후 시간이 채 되기도 전에, 다른 사람 만나기 전에 이미 가족들과의 대화에서 나의 다짐을 놓칩니다. 주변 사람들의 반응에 내 마음을 놓쳐버립니다. 하나님, 하루를 나서기 전에 먼저 가야 할 길을 점검하게 하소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기도를 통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구하게 하소서. 해가 떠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가야 할 길이 있기 때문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 오늘도 내가 실천해야 할 사랑, 오늘도 내가 섬겨야 할 사람들, 그것을 먼저 점검하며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상황의 변화에 마음 놓치지 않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이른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처럼 나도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하며 내가 걸어야 할 하루를 점검합니다. 내 삶의 길이 되시고 본이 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